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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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캐피작은 어디가 제일 좋을지 알아보려는 위트입니다. 이번에 캐피가 많이 벌리는 장소가 많이 나오게 되었죠. 파우무루부터 시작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보스들까지 캐피를 많이 주는 장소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따져보지 않는 이상 그냥 많이 벌린다 싶은 장소에서 캐피작을 하실 겁니다. 그럼 과연 어디가 제일 효율적이고 차이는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롱. 일단 올리비아로 캐피작을 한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올리비아도 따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보스전에서 계속 뽑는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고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1분 21초, 2라운드 2분 4초, 3라운드는 30초 만에 보스를 잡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걸린 시간은 총 3분 55초가 걸렸고 1만 캐피를 벌었습니다. 초당 43원 정도 벌리네요. 다음으로 파우무루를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파우무루는 과연 얼마나 좋을지 보도록 하죠.
솔플 기준으로 47초 정도 걸렸습니다. 4명이서 하면 약 21초가 걸린다고 하네요. 그럼 21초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21초에 12,000 캐피, 초당 571원 정도 벌리네요. 벌써부터 올리비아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제 다음으로 오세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세진의 1라운드는 40초 걸렸고 2라운드는 5분이 걸려서 총 5분 40초가 걸렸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5분 40초에 약 13만 캐피를 벌었는데 좀 더 제대로 플레이하면 이렇게 13만 5천 캐피가 벌리기도 합니다. 5분 40초에 13만 5천 캐피로 계산을 해보면 초당 397원이 벌리네요. 14만원으로 계산하면 초당 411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어떤 장소가 캐피가 제일 빠르고 많이 벌리는지 알아봤습니다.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오세진이 제일 많이 벌린다고 생각하셨을 텐데 파우무루가 상상 이상으로 좋긴 하네요. 하지만 파우무루는 21초라는 고인물들의 플레이로만 낼 수 있는 시간대여서 이걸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세진이 더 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플레이하기 딱 좋은 캐피작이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